사랑하는 하일랜드교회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박현수 목사입니다. 어, 이번 주일부터 어, Daylight Saving Time, 일명 서머 타임이 시작이 됩니다. 새벽 두 시가 새벽 세 시가 되는 것으로서 한 시간 일찍 주무시고 또 한 시간 일찍 일어나셔야 된다는 것 잊지 마셔서 여러분 주일 예배에 착오가 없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요즘 뭘 하시면서 지내십니까? 외출도 자유롭지 않고 또 사람 만나는 것도 쉽지 않기 때문에 대부분 특별한 일 없이 아무것도 안 하고, 안 하고 지내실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삶이 무료하다고 느끼실지 모르겠습니다. 우리는 주로 뭔가를 계속해서 해야 한다는 부담을 가집니다. 아무것도 안 하고 있으면 가치 없는 사람이 된 것 같고 쓸모없는 사람처럼 느껴지기 때문에 사람들은 뭔가를 끊임없이 해야 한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요즘같이 활동에 제약을 받고 아무것도 할 수 없을 때에는 더욱 뭔가를 해야 한다는 부담을 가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에게 뭔가를 하도록 요구하지 않으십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뭔가를 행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모든 일을 이루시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오히려 하나님은 우리에게 하지 말라고 말씀하시면서 우리가 하지 말아야 할 것들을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하나 보다는 무엇을 하지 말아야 할 것인지에 더욱 집중해야 합니다. 성경에서 정말 이해하기 힘든 것들 중에 하나는 하나님은 왜 삼손을 사용하셨느냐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주로 하나님은 준비된 자들을 쓰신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삼손을 보면 결코 그렇지 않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삼손은 전혀 준비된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삼손을 쓰시겠다고 결정하신 것도 삼손이 어머니의 태에 조성되기도 전이었음을 말씀하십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 사람을 쓰시는 것은 자격을 갖추어야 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심은 모든 것이 하나님의 주권 아래 있으며 하나님의 은혜임을 알게 하시기 위함입니다. 하나님은 삼손의 능력을 사용하신 것이 아니라 그저 삼손을 사용하신 것입니다. 삼손의 이야기는 삼손을 영웅, 영웅 만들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관자이시며 하나님의 구원은 우리의 노력과 수고의 열매가 아닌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은혜 베푸심의 결과임을 말씀하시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무엇을 하려고 노력할 것이 아니라는 말씀입니다. 세상을 변화시키기 위해 뭔가를 해야 하는 것도 아니고 하나님을 위해서도 우리가 뭔가를 해야 하는 것이 아닙니다.
대신 하나님은 삼손에게 하지 말아야 할 것들을 말씀하셨습니다. 그것은 첫째로는 머리를 자르지 않는 것이고, 둘째는 포도주와 독주를 마시지 않는 것이며, 그리고 셋째는 부정한 것을 먹지 않는 것입니다. 사사기 십삼 장 오 절에 보시면 보라, 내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의 머리 위에 삭도를 대지 말라. 이 아이는 태에서 나옴으로부터 하나님께 바쳐진 나실인이 됨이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십삼 장 십삼 절부터 보시면 여호와의 사자가 마노아에게 이르되 내가 여인에게 말한 것들을 그가 다 삼가서 포도나무의 소산을 먹지 말며 포도주와 독주를 마시지 말며 어떤 부정한 것도 먹지 말고 내가 그에게 명령한 것은 다 지킬 것이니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삼손에게 금하신 것을 살펴보면 첫째로는 머리를 자르지 말라고 하셨는데 머리카락은 내 위에 주인이 있음의 상징입니다. 그래서 옛날에는 여자들이 교회에 나올 때에 머리를 자르지 않거나 머리를 자르려면 머리에 뭔가를 쓰라고 말씀하셨는데 이는 여자의 주인이 하나님이심을 인정하는 것이었습니다. 남자는 이 세상에서는 머리이신 그리스도를 상징하기 때문에 머리를 깎았지만 삼손과 같은 나실인들은 하나님께 속하였으며 하나님이 주인이심을 인정하는 의미로 머리에 삭도를 대지 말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둘째로는 포도나무의 소산이나 포도주 혹은 독주를 마시지 말라 하셨는데 사람은 술에 취할 경우에 절제력을 상실하게 됩니다. 곧 술이 사람을 삼키고 사람은 술의 제재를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의 주인은 오직 하나님 한 분뿐이십니다. 우리는 하나님 외에 그 어떤 것에도 제재를 받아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바울은 모든 것이 내게 가하나 내가 아무에게든지 제재를 받지 아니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포도주와 독주를 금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셋째는 부정한 것을 먹지 말라 하셨는데 성경에서 부정하다고 하시는 것은 도덕적인 부정함이 아닌 하나님께 속하지 않은 것이 부정한 것입니다. 그래서 부정한 것을 가까이 하는 것은 하나님을 떠나 하나님께 속하지 않는 것입니다. 곧 하나님께서 삼손에게 원하셨던 것은 그가 하나님을 위해 수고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삼손의 주인이심을 인정하기를 원하셨던 것입니다. 하지만 삼손은 이 세 가지를 모두 어겼습니다. 잔치를 벌이고 포도주와 독주를 즐겼고 사자의 시체에 생긴 꿀을 먹음으로 부정한 것을 가까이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삼손을 떠나지 않으시고 그를 통해 역사하셨던 것은 그가 그래도 머리에는 삭도를 대지 않으므로 하나님의 주인 되심을 인정하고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렇지만 결국 그마저도 여자의 유혹을 이기지 못하고 머리를 깎이움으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삼손을 <clears throat> 떠나시게 됩니다. 그러나 이는 삼손의 머리가 깎이었기 때문이 아니라 삼손이 나실인의 비밀을 여인에게 알려줌으로 인해서 삼손이 하나님의 제재를 받으려 하지 않고 여인의 제재를 받게 되었고 하나님의 주인 되심을 스스로 포기했기 때문입니다. 삼손의 힘은 머리카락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에게서 나오는 것이었으며 하나님의 주인 되심을 인정할 때 하나님께서 역사하셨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어려운 시기를 지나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어 보입니다. 그러나 다행히도 하나님은 우리가 뭔가를 하기를 요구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능력도 지식도 물질도 그리고 수고도 그 어떤 것도 요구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다만 우리에게 하나님의, 하나님께서 우리의 주인 되심을 인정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렇기 위해서 우리가 해야 할 일들보다는 우리가 하지 말아야 할 것들이 훨씬 더 많습니다. 성경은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가만히 있어 내가 하나님 됨을 알지어다. 하나님의 주인 되심을 인정하며 하나님께서 주권적으로 역사하시기를 소원하며 자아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못 박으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가 행하는 많은 일들, 하나님을 위한 것이라고 생각하여 수고하는 많은 일들이 혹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지 않고 내가 주인임을 드러내고 있는 것은 아닌지 여러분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독주를 마시지 않고 부정한 것을 가까이 하지 않으며 머리에 삭도를 대지 맙시다. 가만히 있어서 내 삶의 주인이 내가 아님을 나타내시고 하나님만이 내 삶의 주인이심을 나타내시는 하일랜드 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 내 삶의 주인 되시고 새로운 일 이루셨네. 주 뜻 이루려고 날 예정하셨네. 오직 주님만이 내 일생과 내 영혼의 주 되시네. 주 말씀 전하라 날 선택하셨네. 주의 능력으로 인도하사 크신 일을 이루소서. 의지합니다. 주의 얼굴만을 찾으리니 주여 나와 함께하사 주 뜻 이루소서. 주 내 삶의 주인 되시고 새로운 일 이루셨네. 주 뜻 이루려고 날 예정하셨네. 오직 주님만이 내 일생과 내 영혼의 주 되시네. 주 말씀 전하라 날 선택하셨네. 주의 능력으로 인도하사 크신 일을 이루소서. 의지합니다. 주의 얼굴만을 찾으리니 주여 나와 함께하사 주 뜻 이루소서. 왕이신 나의 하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왕이신 나의 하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